예, 오늘 구월 이일 목요일입니다. 지금 시간은 세 시 오 분 정도 다 돼가네요. 오늘 여기 사천강에 와서 낚시를 진행해 보았습니다. 한 열한 시경 도착해 가지고 열두 시, 한 시, 두 시, 세 시, 한 네 시간 했네요. 네 시간 했고요. 강폭은 보시다시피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. 어, 여기가 지금 하류 방향인데, 어, 고기 마리수는 상당히 많고요. 지금 뭐 고기 칠백 끌통 다 찼는데 고기 한번 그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작은 거는 좀 잘고요. 그 다음에 큰 거는 한 이십, 한 사, 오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마리수는 일단 파악이 안 됩니다, 지금. 예, 활성도도 굉장히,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활성도도 굉장히 좋고, 어, 공격력도 굉장히 강합니다, 지금. 그래서, 어, 좀 짧은데 약한데 가지고 오면 굉장한 손맛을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위스트 칠오사 사용했습니다. 예, 지금 사천에서, 사천강에서 밀양 묵살이었습니다.